사월, 오월은 모든 코인 투자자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증거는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지난주 위즈덤트리가 반에크에 이어 두 번째로 에스이씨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월 미국 에스이씨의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대해 기대가 많으신 줄로 알고 있으나 승인 시기에 대해서는 좀 더 냉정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재 미중 비트코인 채굴 경쟁에서는 중국의 압승입니다. 미국 이티에프 승인이 시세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그 좋은 떡밥을 온전히 중국을 위해 쓰지는 않겠죠. 미국이 어느 정도 채굴 경쟁에서 우위를 가져온 이후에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현재 스테이블 코인 중 중국의 보유량이 압도적인 유에스디티의 점유율을 점점 미국 주도의 유에스디씨로 옮겨오기 위한 작업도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아시다시피 이미 캐나다, 유럽 등지에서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시기의 문제일 뿐이지 미국의 이티에프 승인은 머지않아 해결될 것이며 이후에 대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투자 중이신 여러분 모두 현재 힘든 장 현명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크립토파이는 최근 회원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며 안정적으로 리딩을 드리기 위해 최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가 어려워서 고민이시라면 영상 하단의 카톡 링크를 통해 크립토파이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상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